대한민국의 단 하나뿐인 스타일 시상식이죠. 스타일 아이콘 어워즈가 바로 일주일 뒤면은 화려한 그 막을 열게 되는데요. 50인의 후보가 공개된 이후에 요즘 온라인에서 투표가 한창 진행 중이죠.
네, 이름만 들어도 쟁쟁한 톱스타들이 전부 모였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분들 중에 저희가 심사숙고해서 정말 1위가 될 만한 그런 가능성이 있는 8분을 저희가 임의로 선정을 해봤습니다. 8인의 아이콘 후보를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오!
안 나오실 리가 없죠. 언제 나오시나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사실 뭐 저 두 분은 정말 우열을 가리기 힘들어요.
네.
차승원 씨와 장근석 씨의 대결이 되겠습니다. 이제 8강 마지막 주인공이죠. 바로 장근석 씨. 자, 지난 6월 공항에서의 모습입니다.
전날 장근석 씨가 공항 패션에 이제는 필수품이라고 할 수 있는 빅 선글라스, 그리고 빈티지한 팬츠, 그리고 루즈한 티셔츠에 호피무늬 슈즈로 자유로운 약간 보헤미안적인, 도시적인
멋있다. 네.
네.
보헤미안 룩을 연출을 했어요. 근데 보통의 저런 공식들 같은 경우에는 여성분들이 많이 시도를 했었던 그런 룩인데 남자도 정말 맛깔스럽게 스타일링을 저런 식으로 할 수 있다를 입증한 그런 케이스였죠.
아, 네.
장근석 씨가 대표적으로 저는 metrosexual의 대표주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여성적인 아이템도 굉장히 잘 소화를 하시고 자신만의 그런 스타일로 항상 승화를 하셔서 굉장히 스타일리시한 모습을 항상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귀여워요.
네.
<laughs> 네.
사심인가요? 네.
<laughs>
<laughs> 자, 장근석 씨의 두 번째 스타일은요, 바로 영화 제작 보고회 현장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이 아이돌 가수의 무대 의상 같은 느낌이 살짝 들어요.
네.
근데 장근석 씨는 뭘 해도 좀 즐기는 듯한 그런 태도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참 보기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자, 장근석 씨의 마지막 스타일은요, 바로 부산국제영화제 현장이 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레드카펫 하면은 생각하던 그 남자 연예인들의 그 룩이 있잖아요.
차려입은,
네네.
예, 예.
예.
근데 완전히 조금 파격적이면서도 또 갖출 건 갖추고 역시 좀 이렇게 뛰어넘은 어떤 이제 패션을 뛰어넘은 그런 패셔니스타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정말 저런 어떤 스타일에서도 본인의 성격이나 이런 개성이 정말 많이 묻어나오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차승원 씨와 장근석 씨의 스타일을 모두 훑어봤는데요.
너무 어렵다. 왜냐면,
아, 진짜
그래요?
예, 너무 어려워요.
박빙이에요, 이 두 분은.
예.
제 개인적인 취향은 뭔가 실험적인 걸 시도하고 즐기는 듯한 장근석 씨 쪽이 올해는 좀 더 멋있어 보이지 않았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저는요, 개인적으로 장근석 씨랑 연애를 하고 싶고 차승원 씨랑 결혼을 하고 싶어요.
아니, 지금, 아니, 취향, 남자 취향을 얘기를
아니, 누가 지금 취향, 남자 취향 물어본 게 아니고.
아, 그거 아니었어요?
하는 게 아니라, 네.
둘 중에 한 번 고르라는 얘기 아니었어요?
예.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셋.
셋!
오, 잠깐만요.
오.
박빙인데요?
비슷한 것 같은데? 그러면 어쩔 수 없습니다.
완전 거의, 예.
네.
굉장히 어려운 선택이니만큼 마지막은 저희 MC분들이 결정을 하겠습니다.
네. 장근석의 핑크야? 네.
못하겠어.
<laughs> 진짜 어려워요.
제일 어렵네요. 제일 어려워요.
하나, 둘, 셋.
셋.
네.
이렇게 해도 차승원 씨가 돼요.
어차피 차승원 씨가 이겼네요. <laughs> 이렇게 되면은 차승원 씨와 장근석 씨의 대결에서는 차승원 씨가 승리를 하셨습니다.
네.